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된 금요일 새벽입니다. 어제 새벽 우리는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방인과의 통혼 소식을 듣고 기가 막혀 통곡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갔던 모습을 묵상했습니다. 그의 통곡은 개인의 아픔을 넘어서 공동체의 죄악을 자신의 죄악처럼 끌어안은 지도자의 통렬한 심정이었음을 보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본문은, 읽은 본문은 이 에스라가 저녁 식사 시, 시간 제사, 저녁 제사 시간에 무릎을 꿇고 드린 기도의 나머지 부분입니다. 이 기도는 단순한 참회가 아니라 공동체의 운명을 가늠하는 한 지도자의 깊은 신학적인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회복을 구하는 자가 가져야 할 세 가지 영적인 시선인 은혜를 헤아리는 시선, 그리고 죄를 엄히 책망하는 시선, 그리고 오직 자비에 의탁하는 시선을 보여줍니다. 이 세 가지 시선을 통해서 우리가 이 혼탁한 시대 속에서 어떻게 공동체의 회복을 구할 수 있을지 깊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첫 번째 시선입니다. 과거를 돌아보며 은혜를 헤아리라는 것이죠. 에스라 기도의 첫 번째 초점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의 공동체, 그 현재 상황, 즉 비록 노예의 신분에서 돌아왔지만 그들이 누리고 있는 소생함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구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구절의 말씀 시작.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아멘. 에스라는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죄로 인해 노예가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죠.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불쌍히 여김을 입어 소생하게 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이 소생함은 바사왕들, 즉 세상의 권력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포로 귀환 공동체에게 세 가지 축복을 주셨죠. 성전을 세우게 하심으로 예배의 중심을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심으로 공동체 생활의 터전을 재건하게 하셨지요. 그리고 울타리를 주심으로 보호와 안정을 상징함을 보여주셨습니다. 팔 절에 박힌 못, 우리가 어제 읽었던 그 말씀 가운데 이 박힌 못, 이 말뚝과 쐐기를 또 통하는 표현으로 다시 멸망하지 않을 안, 영적인 안정과 안전을 주셨다라는 그러한 뜻을 또한 살펴보았습니다. 에스라는 죄를 고백하기에 앞서 현재 소생하게 됨이 전적인 은혜임을 주지시켰습니다. 회복을 구하는 자는 절망에 매몰되어서는 안 됩니다. 먼저 과거의 고통스러운 순간들 속에서도 버려두지 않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헤아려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은혜에 대한 깊은 자각이 있어야만 죄를 바라볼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절망의 상황 가운데, 모든 것을 눈둘 곳조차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다시 한번 찾아지고 깨달아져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시선은 현재의 죄를 엄히 책망하라는 것이죠. 은혜를 충분히 헤아린 후에 에스라는 이제 현재 진행형의 죄악으로 시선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십 절에 날카로운 질문이 그 시작입니다. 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이렇게 하신 후에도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극진하신 은혜, 그 소생함과 울타리까지 주신 그 구원의 축복을 받은 직후에 그들이 주의 계명을 저버렸음을 통렬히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죄의 본질이 하나님의 은혜를 배반하는 행위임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이스라엘이 범한 이방인과의 통혼이 단순한 실수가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통해 주신 이미 주어졌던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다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그들이 들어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이방 백성들의 가증한 일로 이미 더러움이 가득 찬 땅이었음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딸을 아들들에게 주거나 그들의 딸들을 며느리로 데려오지 말라고 엄히 금하셨죠. 이는 영원한 유산을 지키기 위한 거룩한 분리의 명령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어서 십오, 십이 절을 보십시오. 이방인과의 평화와 행복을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것이 진정한 왕성함과 영원한 유산을 지키는 일임을, 또한 그 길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회복을 구하는 자는 감상적인 참회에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 서서 죄를 죄로 부르며 엄히 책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망치는 죄의 속성을 정확히 진단해야만 변화와 결단을 촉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직 하나님의 자비에 의탁하라는 세 번째 시선을 보게 되죠. 에스라는 공동체의 죄악을 정직하게 진단한 후에 이스라엘의 마지막 소망이 어디에 있는지를 선언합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 주셨사오니. 아멘. 에스라는 이 모든 일, 이 포로 생활과 고난이 그들의 악한 행실과 큰 죄 때문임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받아 마땅한 형벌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신 것도 전적인 자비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이 죄에 대해 걸맞은 책임을 묻지 않으시고 경책하고 넘기시는 은혜를 깊이 깨달은 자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죠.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십시오. 에스라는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다시 주의 계명을 저버린다면 하나님이 진노하사 진멸하실 것이라는 냉엄한 현실을 마주하도록 일깨워 주면서 최종 의탁하는 말씀을 전하며 고백합니다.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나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에스라는 자신들이 이 죄를 짓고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음 자체가 오늘날과 같은 기적이며 하나님의 의로우신 자비 때문임을 인정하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또 다른 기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인간의 노력이나 결단 혹은 미래의 선행에 의지하지 않고 에스라는 오직 주의 자비만이 공동체를 지속하게 하는 유일한 길임을 고백하면서 공동체의 운명을 하나님의 손에 비로소 온전히 맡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에스라의 기도를 통해 참된 회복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를 보게 되옵니다. 그리고 노예된 중에도 버려두지 않으시고 울타리까지 주신 과거의 은혜를 끊임없이 헤아리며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은혜를 받은 직후에도 계명을 저버린 현재의 죄악을 말씀의 거울로 비추어서 엄히 돌아보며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 앞에 겸손히 의탁하며 맡겨드리며 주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자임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영적 시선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서 회복을 넘어 지속 가능한 영적 성숙을 이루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삶의 모든 순간에 소생의 은혜를 베푸시며 종살이하는 중에도 버려두지 않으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에스라의 기도를 통해 주님의 자비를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받아 마땅한 형벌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남은 백성으로 살게 하신 주님의 한량없는 긍휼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울타리를 주시고 성전을 세우게 하신 극진한 은혜를 입고도 곧바로 주의 계명을 저버리는 배반을 행했던 삶이 없었을까요? 이방 백성들의 가증한 일을 따르며 세상과 타협했던 영적 통혼의 죄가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결과인 고통의 시간을 겪고도 또다시 동일한 죄를 반복하여 저지름으로 참으로 부끄러운 자리에 서게 된 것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저희가 주님의 자비에만 의지하여 온전한 회복과 거룩함을 이루는 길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니, 하나님, 우리 개개인의 삶과 공동체 가운데 은혜의 감격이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눈을 열어 오늘날 저희가 존재함 자체가 주님의 의로우신 자비 때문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과거의 고난 속에서도 저희를 소생케 하신 은혜를 매일 헤아리며 감격과 감사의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의 칼로 죄를 분별하게 하셔서 주님의 계명이 우리에게 영원한 유산을 지키게 하는 울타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세상과의 평화와 행복을 구하며 말씀의 경계를 허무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의 삶을 엄히 책망하며 거룩한 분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의 하나님, 저희의 어떠한 행실이나 결단도 주님 앞에 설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 저희의 연약한 미래가 아닌 주님의 무한한 자비에만 저희의 모든 운명과 공동체의 회복을 맡기오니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는 주님의 긍휼을 힘입어 겸손과 성실로 남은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주말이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며 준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의 삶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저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하는 일과 이루는 직장과 사업장 가운데에도 주님의 영으로, 주님의 다스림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금 말씀으로 인한 소생함을 허락하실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